이천이십육 년형 항공모함 USS 칼 빈슨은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바다 위의 도시이자 첨단 군사기술의 결정체입니다. 미 해군이 보유한 니미츠급 항공모함 중 하나인 이 함선은 최신 개량 프로그램을 통해 전면적으로 업그레이드되었으며 미래 해상 작전에 맞춰 완전히 새롭게 진화했습니다. 길이 약 삼백삼십삼 미터, 폭 칠십육 미터, 만재 배수량은 약 십만 톤으로 그 규모만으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외관은 이전 세대와 비슷한 구조를 유지하지만 상부 구조물과 함교 디자인은 스텔스 특성을 강화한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새로운 복합 소재 외판이 적용되어 레이더 반사 면적이 감소했고, 함교 주변에는 최신 레이더와 통신 안테나가 재배치되어 전자전 대응 능력을 향상시켰습니다. 활주로 표면은 내열성과 내구성이 크게 강화되어 최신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 씨와 무인 항공기 엠큐 이십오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도록 최적화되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항공관제실은 대형 터치 패널과 홀로그램 전술지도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실시간으로 함대의 움직임과 전장 데이터를 통합 관리할 수 있습니다. 조종사 브리핑룸은 네트워크 기반으로 구성되어 지상기지, 다른 함정, 위성 통신망과 완벽히 연동됩니다. 병사들의 생활구역은 이전보다 훨씬 넓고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장기 항해 중에도 피로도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동력 시스템입니다. 기존 원자로에서 최신형 에이 원 비 원자로로 업그레이드되어 출력이 증가하면서도 유지보수가 간소화되었습니다. 이 원자로는 이론상 연료 교체 없이 이십오 년 이상 작동할 수 있으며 항모의 모든 전자 장비와 추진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지원합니다. 추진 효율은 약 삼십 퍼센트 향상되었고 전력 출력이 늘어나면서 전자식 무기체계와 레이저 방어 시스템을 운용하기 위한 충분한 전력을 제공합니다. 함재기 운용 시스템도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기존의 증기식 캐터펄트 대신 전자식 이착륙 시스템인 EMALS, Electromagnetic Aircraft Launch System, 가 적용되어 항공기를 더 부드럽고 빠르게 이륙시킬 수 있습니다. 착륙장치 역시 새로운 전자식 arrestor 시스템으로 교체되어 무인기나 경량 항공기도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항모의 항공작전 효율을 크게 높였으며 하루 최대 백육십 회 이상의 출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내부 승조원 구역은 이전보다 훨씬 현대적입니다. 자동화 주방 시스템, 개인용 침실, 위성통신 기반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 바다 위에서도 안정적인 생활 환경을 제공합니다. 승조원 수는 약 오천 명에 달하지만 자동화 장비의 확대로 인해 인력 의존도가 줄어 전체 운용 효율이 개선되었습니다. 무장 체계 역시 최신 기술로 교체되었습니다. 근접 방어 시스템은 페일랭스 큐더블유에스에서 레이저 기반 큐더블유에스로 업그레이드되어 미사일과 드론 위협을 더 빠르게 탐지하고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함선 전면에는 이에스에스엠, 블락 이, 함대공 미사일이 장착되어 장거리 위협에도 즉각 대응할 수 있습니다. 전자전 장비와 통신 체계 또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새로운 원 에스비 육 레이더 시스템이 설치되어 광범위한 탐지 범위를 제공하고 AI 기반 데이터 분석 시스템이 실시간 위협 식별을 지원합니다. 함내 통신은 완전한 광섬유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정보 전송 속도가 획기적으로 빨라졌습니다. 함내의 의료구역과 정비구역도 놀라울 정도로 현대화되었습니다. 의료구역에는 소규모 수술실과 응급진료 시스템이 구비되어 있으며 정비구역에는 쓰리디 프린터 기반의 부품 제작 시스템이 도입되어 긴급 상황에서도 필요한 부품을 현장에서 즉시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전투 지속 능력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칼 빈슨의 전체 개량 비용은 약 사십억 달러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새로운 추진 시스템, 전자전 장비, 그리고 함재기 운영 능력을 모두 업그레이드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이 함선은 단순히 비용이 많이 드는 군함이 아니라 미국 해군의 전략적 자산으로서 전 세계 해상 전력 균형을 유지하는 핵심 플랫폼입니다.